냄새 미치겠다.
전현직 판사 10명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하지만 권순일 대법관은 기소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외국인이 보면 놀라겠는데요, 이거?
유치원 개혁연대 투쟁에 나섰던
아이 그래 내가 7천
싸요! 이러면서. 아, 오뎅 하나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오뎅 먹을래?
진짜 냉면 먹는다며.
아니, 하나만 먹게. 배고파서 안 되겠다.
먹어, 너 냉면.
배고파서 끓여야지.
초미세먼지가 최악의 수치를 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딘가에 걸려 있을 거야.
일부 지역 학교에서는 야외 수업 금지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아우, 너무
초미세먼지 상황 김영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후 5시를 기준으로 서울의 초미세먼지 농도 당일 평균은 세제곱미터당 144 마이크로그램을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는 지난 2015년 이래 최고로 높은 수치로 지난 1월 역대 최악을 기록했던 당일 평균 129 마이크로그램을 이미 넘겼습니다. 오후로 갈수록 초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졌기 때문에 오늘 평균은 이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전국 17개 시도에서 9곳이 역대 최고치를 넘어섰습니다.
먹고 싶어.
서울, 인천, 충청 지역 일부 학교가 실외 수업 금지 조치가 내려졌고 마스크를 쓴 일반인들 역시 야외 활동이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전부터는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충북, 광주를 비롯한 12개 시도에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를 발령했습니다. 이에 따라 수도권과 충청권은 닷새 연속, 대전은 나흘 연속으로 비상저감 조치에 들어갔고 내일 수도권은 엿새 연속으로 비상저감 조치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관광객들이 안 오나?
내일도 수도권의 비상 저감 조치가
미세먼지요?
아니 7,500원 때문에.
처음으로 6일 연속 비상 저감 조치가 적용됩니다.
7,500원.
자세한 날씨 소식을
아,
비싸요, 비싸요.
기상청에서 이수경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생각 못했네.
네, 어제보다도 나쁜 수준의 공기를 보이면서 미세먼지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국내 요인과 함께 중국으로부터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오늘 관측사상 가장 심한 초미세먼지 농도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요.
못 나가. No.
특히 서울지방도 초미세먼지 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일시적으로 지금보다는 먼지 농도가 낮아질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조금만 나가면 돼요?
금요일부터는 고농도의 미세먼지 농도가 다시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면서 당분간 노약자들은 불필요한 외출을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나 드려요? 네 개. 5개 사시면 하나 더 드려요.
절기상 경칩인 내일은 흐린 가운데 제주도는 새벽부터 동해안은 아침부터 비가 내린 뒤.
5개 사시면 하나 더 드려요.
사법농단 의혹에 관여한 전현직 법관 10명이 추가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현직이라 관심을 모았었던 권순일 대법관은 기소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취재 정승호 기자입니다.
아니에요.
서울중앙지법 수사팀은 이민걸 전 법원행정처 기획조정실장을 비롯해 사법농단 의혹에 관여한 전현직 판사 10명을 직권남용 등 혐의로 추가 기소했습니다. 이 전 실장은 옛 통신단 행정소송에 개입하고 당시 상고법원 소액을 관계하며 국제인권법 연구회 활동을 방해한 혐의 등을 받습니다.
나 이것 좀 내줘. 오뎅.
같이 해야지.
호떡은 됐어.
이규진 전 대법원 양형위원회 상임위원 역시 헌법재판소 기소 대상에서 빠진 권순일 대법관도 징계 권고 대상에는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CBS 뉴스 법행정권 남용 혐의로 구속 기소된 양승태 전 대법원장을 불구속 재판에 받게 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양 전 대법원장의 증거인멸 우려 등을 고려할 때 보석을 허가할 만한 특별한 사유가 없다는 검찰 주장을 받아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개학 연기를 주도한 한국유치원 총연합회에 대한 설립 허가 취소 방침이 공식 발표됐습니다. 학부모 단체는 한유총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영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개학 연기를 주도한 한국유치원 총연합회에 대해 설립 허가 취소 절차 진행을 공식 발표했습니다.